네, 안녕하십니까. 영어과 최명길입니다. 제가 받은 문제는 고3, 고2 응용어법 문제를 받았고요. 그 고3, 고2 일단 등급컷부터 설정을 하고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3, 고2 모두 3등급 대상에 맞춰서 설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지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요. 여기 보시게 되면 첫 번째 줄에 Free market determination and government control vary from economy to economy and over tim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시다시피 이제 국가마다 그리고 이제 어떤 시간대마다 그 역사적인 그 시간에마다 그러니까 시장이 결정을 하는지 아니면 정부의 이 통제가 결정을 하는지에 대한 그 혼합에 대한 비율이 경제마다 그리고 시간에마다 다르다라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문장이 들어가 있는 부분을 보시면요. There is more free market determination in the UK today 해서 UK는 이제 영국을 가리키죠. 그래서 오늘날 영국에서 이 free market, 자유시장에 대한 이 결단력이 더 많은데 언제보다 많냐면 there used to 40 years ago. 그러니까 40년 전에 그랬던 것보다 오늘날의 영국의 더 시장의 자유도가 더 높아졌다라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문제에서 봐야 될 체크 포인트는요. 그 대부정사에 대한 개념입니다. 앞에 일단 어떤 동사가 존재하는데 일단 앞에 이제 be동사가 존재하죠. 이제 be동사가 존재하고 그 동사를 뒤에 있는 to부정사로 대신 받을 경우에 그 to 뒤에 동사를 써줘야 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to 자체가 앞에 있는 동사를 받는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뒤에 있는 to부정사에는 동사를 쓰지 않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근데 이제 앞에 보시면 원래 일반 동사는 그런데 이제 be동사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be동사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대부정사로 to부정사만 쓰는 것이 옳은지 아니면은 to 뒤에 아무것도 쓰지 않는 것이 맞는지를 놓고 이따가 문제풀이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문장을 보시게 되면요. 이 문장을 같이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ven economies closest to free market 해서 이 부분이 지금 앞에 있는 economy를 수식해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free market 해서 자유시장에 가장 가까운 경제들도 have a significant role 해서 상당한 역할이 있다라고 합니다. For government, 정부에 있어서. 그래서 자유시장이 가장 가까운 형태라면 정부의 개입이 없어야 될 것 같은데 심지어 그런 경제조차도 정부에는 많은 역할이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it appears to be no real alternative to a mixed system 에서 그 혼합된 시스템 체계에 그것들은 이것은 진정한 alternative는 대안이란 표현이죠. 대안이 될 수 없는 것처럼 no라는 표현이 있으니까요. 될 수 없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했는데 네, 일단 저기서 봐야 될 부분은요. 일단 저는 초점을 대명사의 수 일치로 보았는데요. 원래 이제 it appears라는 구문이 나오게 되면 원래 it appears that 하고 주어 동사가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제 that절 안에 있는 주어를 이 앞으로 빼게 되면 주어 appears to 부정사라는 문장 구조가 나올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근데 제가 보았을 때는 여기 있는 것이 이 앞에 있는 economies 복수형을 받는다라고 보았고 원래는 it appears that they are no real alternative에서 이 they가 앞으로 나간 문장 구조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원래 이제 it appears that 주어 동사라는 구조를 많이 취하는데 여기 있는 주어가 앞으로 나가면 주어 네, 뭐 이렇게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to 부정사 이런 구문으로 바뀌게 됩니다. 근데 이제 저기 있는 그 대명사가 과연 그 단수로 보는 것이 맞는지 문맥상 아니면 복수로 받는 것이 맞는지를 놓고 문제풀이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clears throat> 3번으로 좀 내려가겠습니다. B번에 대한 지문에 대한 내용은요. 그 영화를 만드는 것이 inherently 내재적으로 risky한 비즈니스다. 굉장히 위험한 사업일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because film is neither a commodity like potato chips nor a stable enterprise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그 영화라는 것 자체가 neither A nor B 구문이 쓰이고 있죠. 그래서 commodity는 일용품인데 그 potato chip과 같은 일용품도 아니고 또한 stable enterprise 안정적인 사업체도 아니다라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화라는 것 자체가 태생적으로 위험한 사업일 수밖에 없다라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어법이 들어가 있는 해당된 문장을 보시게 되면요. Much of the design Hollywood studio system can be explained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헐리우드의 그 스튜디오 시스템의 그 설계의 많은 부분들이 can be explained 설명될 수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어떤 것으로 설명될 수 있냐면 그것들은 전략인데 어떤 전략이냐면 managing 관리하는 것입니다. risks 위험을 관리하는 건데 근데 어떤 위험이냐?
수반되는 위험입니다. 그 만드는 것을. 근데 뭘 만드는데 수반되는 위험이냐면 비싸고 협력적이고 그리고 독특한 그 영화라는 제품을 만드는 데 있어서 수반되는 위험을 관리하는 전략으로 설명될 수 있다라고 지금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as는 그 김준기 선생님, as는 전치사로 그러니까 기능이 품사적 기능이 전치사가 있습니까? 아니면 접속사가 있습니까?
둘 다 있습니다.
네, 그래서 as는 기본적으로 전치사와 접속사의 기능이 두 가지 다 있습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그 전치사 뒤에는요, 그 주어 동사의 문장이 오고 접속사 뒤에는, 아, 바뀌었네요. 네. <laughs> 네, 접속사 뒤에는 주어 동사가 오고 전치사 뒤에는 이런 식으로 명사만 위치하게 됩니다. 근데 해석으로 이제 구분을 해야 되는 문제인데요. 이따가 해석을 통해서 과연 전치사가 맞는지 아니면 접속사가 맞는지, 그렇게 되면 이제 이게 만약에 전치사나 접속사에 따라서 만약에 이것이 전치사라면 뒤에 이 동사가 온 부분이 잘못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만약에 접속사라면 이 문장 구조가 맞는데 과연 해석상 전치사가 맞는지 접속사가 맞는지를 놓고 문제풀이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마지막 지문은요. 어떤 내용이냐면 첫 번째 줄을 좀 빠르게 같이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too often, 우리는 지나치게 종종 we notice that, 우리는 that이라는 사실을 알아차립니다. 근데 뭐라고 알아차리냐면 sister, brother, parent or child 해서 뭐 여자 형제나 남자 형제 그리고 부모 또는 자녀가 특별히 be good at은 뭐뭇을 잘하다라는 뜻이죠. 뭘 잘하냐면 showing empathy니까 공감을 보여주는 것을 굉장히 잘한다라고 우리는 알아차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리고 또 뭐 또 잘하냐면 exceedingly honest, 그리고 굉장히 honest 정직하고요. 그리고 extremely fair 극단적으로 공평하고 그리고 shows a great deal of integrity 해서 어떤 성실도도 굉장히 많은 양의 성실도도 보여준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차립니다. 하지만 but we don't mention that we are observing out loud 이렇게 되어 있는데 <clears throat> 우리는 언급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뭘 언급하지 않냐면 우리가 그 관찰하는 것을 out loud 큰 소리로 언급을 하지 않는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가족들에 대해서 <clears throat> 자주 접하다 보니까 잘 관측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관측한 내용을 큰 소리를 통해서 말해줘야 되는데 그런 걸 말하지 않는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서 4번에서 봐야 될 체크 포인트 내용은요. <clears throat> That과 what의 차이에 대해서 좀 봐야 되겠는데요. 그 두 개 다 접속사로서 기능이 있는데 그 문정혁 선생님, 그 that 뒤에는 that과 그 what이 있을 때 어떤 그 만약에 접속사로 쓰였다면 뒤에 문장 구조가 어떤 식으로 차이가 있게 되죠?
접속사로 쓰였을 때는 뒤에 완전히 선행사 갖춘 완전한 절이 이어져야 돼요.
네. What 같은 경우는 어떻죠?
What은 의문 대명사나 관계대명사로 쓸 때 주격이나 목적격의 의미를 갖게 되고요. 뒤 절에서는 주어 또는 목적 하나가 없는 뒤에 불완전한 절이 이어져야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선생님께서 설명해 주셨다시피 그 that 이하는 만약에 접속사 that이라면 뒤에 완전한 문장의 구조가 나오게 되고요. 근데 이제 what 같은 경우는 이것이 대명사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뒤에 불완전한 문장의 구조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체크 포인트를 가지고 문제풀이를 3분 잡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그 1번 문장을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면요. There is more free market determination에서 자유시장에 대한 그 결단력이 현재 영국에 더 크다. 근데 언제보다? 40년 전에 그랬던 것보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 대부정사라는 개념이 있는데 to부정사를 쓰게 되면 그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동사를 대신 받는 역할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저는 대부정사의 기능을 로 보았기 때문에 저 to를 used to는 기본적으로 뭐뭐 하곤 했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저 to가 맞게 쓰인 걸로 보고 문제풀이를 <laughs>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문제는요. 아, 그런가요? 네. 일단은 그럼 제가 진행을 하고 네, 이따가 곧 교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2번 문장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문장을 보시면요. The economies closest to free market에서 그 자유시장 경제에 가장 가까운 경제조차도 정부의 역할이 상당히 필요하다. 그래서 그것들조차, 이 경제들조차 대안이 될 수 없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해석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있는 저기에 그 it appears 로 되어 있는 부분을 앞에 있는 그 economies 복수를 받는 거로 보아서 They appear 이라는 문장으로 해석은 비슷하겠지만 이제 대명사를 정확하게 받으면 그것들은 보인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3번 문장으로 가시게 되시면요. 제가 보았을 땐 여기 있는 as는 전치사로 쓰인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그 헐리우드 스튜디오 시스템의 디자인, 설계의 많은 부분은 설명될 수 있는데 그것들 자체가 전략인 것입니다. 근데 어떤 전략이냐면 위험을 관리하는 전략이죠. 근데 그 전략들이 수반되는 게 아니라 그 위험들은 수반이 되는 위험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be동사는 필요가 없게 되고 이것이 분사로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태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수식어가 돼서 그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려면 여기 있는 동사가 사라져야 되고 저기 앞에 있는 as는 전치사로 보는 것이 맞다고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다음 마지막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이걸 누르지도 않고 시작을 했네요. 네. <laughs> 네, 4번 <laughs> 보시게 되시면요. 네. 이건 <clears throat> 해석적으로는 구분을 할 수가 없고요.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구조적으로 봐야 되는데요. We don't mention, 우리는 언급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관측하고 있는 것을 크게 out loud, 소리를 크게 내서 언급을 하지 않습니다. 그게 문제라고 이 글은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that 같은 경우는 접속사로 쓰게 되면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오고 that 같은 경우 완전한 절, what 같은 경우는 불완전한 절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여기 보시게 되면 저기 뒤에 있는 out loud는 부사이고 observe는 타동사로 뭐뭇을 관찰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 나온 걸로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that을 그 의미에 맞게끔 그리고 문법적으로 맞게끔 what으로 고치는 것이 맞겠습니다. 네. 네, 만약 2번 체크 포인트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이 다음에 만약에 be동사가 위치하게 되면 이 be동사는 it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 보어가 오게 됩니다. 따라서 이것은 이 형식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there 다음에 만약에 be동사가 오게 되면 그냥 존재한다, 주어가 존재한다라는 의미가 되어서 1형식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 be동사의 형식을 묻는 문제고 그 앞에 there이 위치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물어보는 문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